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 키노트의 Pastor 데이빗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9장 17절 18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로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케 하시느니라. 두 구절 읽어드렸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바로 왕의 손에서 이끌어 나올 때 그 이야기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출애굽기에 보면은 물이 피로 변하고 또 어떻습니까? 개구리가 나타나고 또 이가 나타나고 파리가 나타나고 가축들이 막 악질로 죽고 막 독종이 일어나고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어땠습니까? 진짜 정말 상상하기도 싫은 마지막에는 초태생의 죽음이 오게 되어지지 않습니까? 많은 어려움들이 오게 되어지는데, 제가 바로 왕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바로 왕이라면 진짜 꼭 그렇게까지 미련하게 고집하면서 진짜 하나님하고 싸워야 될까? 아니 좀 어느 정도 우리가 싸워보고 대화를 해보고 막 하다 보면은 알잖아요. 아, 말이 안 들어가는구나. 아, 이 사람하고는 싸움을 할 수 없겠구나. 또 아, 내가 진짜 힘이 안 되는구나. 내가 해볼 수 없겠다. 어떤 그러한 것들을 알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아, 내가 이 사람을 피해야 되겠다. 이 사람을 이길 수 없겠다. 싸울 수 없겠다. 안 되겠다. 어떤 그런 결론이 나올 텐데, 출애굽기에 보면 이 바로 왕은 너무나도 미련하게 계속해서 싸우는 걸 보는 거예요. 저는 그걸 보면서 왜 이렇게 미련할까? 왜 저렇게 사람이 아둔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이제 로마서 9장 17절 18절 보니까 제 생각이 틀렸더라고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눈에는 모세나 바로나 일반이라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바로를 세웠고 너로 말미암아, 바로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로라 하고 17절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뭐라 합니까? 18절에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케 하시느니라.
아, 바로가 마음을 강팍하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구나. 저거는 바로의 마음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그 사람을 저렇게 강팍하게 했구나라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저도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를 하고 보면은, 아, 이 사람 되게 고집이 세다. 아, 이 사람 되게 대화가 안 되네. 그런 마음이 마음속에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마음속에 한편으로는, 아니, 구원을 받는 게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지는 게 나 좋으라고 하는 이야기야? 너 좋으라고 하는 이야기잖아. 네 영혼에 좋은 이야기인데 왜 이렇게 안 들어? 너 참 고집이 세다. 너 참 아둔하다. 야, 이제까지 네가 너를 이끌었던 인생이 이러한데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왜 이렇게 이유가 많아? 좀 들어봐. 라는 마음이 제 마음속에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성경을 읽을 때 아차 싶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건 그 사람이 내 말을 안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사람을 그러한 아둔함 가운데 밀어 넣으신 거예요. 들을 수 없게 하신 거예요. 얼마 전에 어떤 자매님이 저에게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유, 목사님, 형제님, 좀 와서 교제 좀 해주세요. 이 사람들이 복음도 듣고 말씀도 듣고 했지만 교회는 분리 안 하려고 하고 자꾸 자기 마음속에 있는 죄에 대해서 분명하게 하지 않으려고 해요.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마음에는 그분들이 구원을 받고 또 함께하면 좋지만 하나님 마음에는 하나님 뜻이 아니라면 아무리 내가 원해도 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해야 방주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지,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면 아무리 내가 좋아해도 철수야, 영희야, 들어와라, 비가 온다, 홍수가 온다, 정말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왔다, 들어와라 하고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그 마음을 강팍케 하신 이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마음을 못 듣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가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출애굽기 19장의 17절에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출애굽기 9장 17절에 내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자고하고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바로 마음이 어떻습니까? 바로 마음속에 야, 네가 여전히 네 백성 앞에서 자고하고 스스로를 높이고 스스로를 믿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말씀을 업신여기고 그들을 보내지 않으냐 아니야. 예. 백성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할까? 백성들이 나를 업신여기지 않을까? 내가 여기서 모세를 쫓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면 이제 이 백성들이 나를 무시하지 않을까? 업신여기지 않을까? 사람의 눈이 더 무서운 거예요. 주위에 나를 보는 그 시선이 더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여러 가지 재앙을 주시고 그 마음을 어렵게 해도 돌이킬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강팍게 하시는 자를 강팍게 하시더라. 아, 내가 교회 안에 있을 수 있는 것도, 아, 내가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도, 아, 내가 하나님의 종과 함께 할 수 있는 것도, 이게 내가 뭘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뿐이구나. 내가 바로인데, 내가 바로와 같이 나를 높이고 나를 섬기며 사는 사람인데 내가 누구에게 손깍지를 하겠나. 주일날 목사님 말씀을 듣는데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삼손이 들릴라로 말미암아 너무나도 괴로워하지만 들릴라를 밀어낼 힘이 없는 거예요. 들릴라가 어떻게 해서 네가 힘을 얻게 되었냐, 고해라. 날 사랑한다면 네가 어떻게 그렇게 장사가 되었고 힘이 센지 말해라. 약점을 말해라. 사실 그거는 들릴라는 정말 삼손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돈을 사랑해서 삼손의 약점을 알아내서 삼손을 죽이려 하는 거잖아요. 너무 감사한 건 뭐냐면 나는 삼손과 같이 특별한 사람도 아니고 능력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런 큰 역사를 책임지고 할 수 있는 사람도 아니지만 삼손에겐 교회가 없어서 결국 눈이 뽑히고 죽임을 당하고, 나에겐 부족하고 연약하고 병신 같을지라도 정말 아무것도 아닌 나에게는 정말 교회가 있고 종이 있어서 내가 들릴라를 이겨낼 수 없지만, 내가 들릴라를 정말 밀쳐낼 수 없지만, 그 유혹을, 그 진짜 어려움들을 내가 헤쳐나갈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교회를 주시고 또 이렇게 말씀을 주셔서 아, 내가 마음을 낮추는 게 아니구나. 내가 은혜를 입고 싶다고 은혜를 입는 게 아니라 은혜를 입혀주시는 자의 손에 의해서 내가 은혜를 입는 것뿐이구나. 오늘 하루도 나를 강팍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신데 내 마음을 낮추어 주시는구나. 내 마음에 말씀을 대하게 하시는구나. 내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구나 라는 마음이 들어지더라고요.
저는 바로를 보면서 아, 왜 이렇게 미련해? 이렇게 어려움들이 막 찾아오고 세상에 개구리 막 물이 피로 변하고 막 야 이러면 좀 정말 좀 그만해라. 진짜 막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제가 성경을 잘 모르더라고요. 제가 진짜 어리석더라고요. 아, 이건 바로의 마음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 사람을 강팍하게 했구나. 하나님, 정말 내일 당장 제가 강팍해질 수도 있고 교회를 향해 등질 수도 있고 종을 향해 등질 수도 있는 저인데 하나님이 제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제 마음을 말씀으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마음이 들어지더라고요. 예, 감사합니다. 정말 여러분도 바로 왕처럼 자고하지 아니하고 스스로를 높이지 아니하고 은혜를 믿고 사시는 정말 그런 귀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부족하고 긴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